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서울시 환경미화원 초봉이 5500만 원입니다. 광역시는 4000만 원이고 소도시는 3000만 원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지금 제일 그한테는 울산의 동구에 지금 58대 1이라 합니다. 모집이. 그래서 뭐 지금 경남 창원에는 43대 1이고 기타 지역에서는 26대 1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직장이 없을게 환경미화원이라도 들어가야 되니까 대학 졸업하고도 지금 환경미화원에 들어가려고 시험을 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일자리가 없어요. 지금 정부에서 90만, 문재인 대통령이 90만 일자리를 올 한 해 만들겠다고 하는데 만들기는 90만 일자리가 맞습니다. 맞는데 어디에 맞느냐? 전부 다 알바생 90만 명을 만든다는 겁니다. 청년들, 남한 사람들 종이 줍고 몇 시간씩 일하도록 그 알바 90만 명을 만든다는 겁니다. 정부에서도 그거 말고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일자리 창출한다고 대통령 청와대 입성했을 때 일자리 현황판도 붙이고 그 현황판 어디 갔습니까? 그러면 지금부터 300만 명이 지금 일자리가 없는데 더 없어져 있는데 그때보다 있습니까? 그래서 뭐 그때 그 당시에 그렇게 하려 했으면은 소도 주도 성장도 안 했어야 되고 최저임금도 묶어야 됐고 또 기업들은 찾아가서 기업들을 쫄라맬 게 아니고 기업들을 만나서 투자 유치를 할 수 있게끔 만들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일자리가 창출이 됐을 거 아닙니까? 말로만 가지고 일자리가 창출이 됩니까? 지금 90만 명 그거를 일자리를 만들어 가지고 몇 시간 알바생 만들어 가지고 그거 가지고 또 통계를 낼 거 아닙니까? 일자리 90만 명 만들었다.
원칙적으로는 알바 그거는 통계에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일자리 창출도 문재인 대통령 못했고, 경제도 파탄시키고, 외교도 파탄시키고, 북한 문제도 파탄되고, 부동산도 파탄시키고, 어디 한 곳이 잘된 곳이 있느냐 말입니다. 이 정부가 한번 말 좀 해보라 말입니다. 일자리는 그렇게 만드는 게 아닙니다. 90만 개 만든다고 큰소리 치지만은 그거는 알바생으로 국민 세금으로 국가 빚내가지고 만드는 거는 누가 못 만들겠어요. 정말 좋은 직장을 만들어야 되는데, 좋은 일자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거는 못 만든다는 겁니다. 왜? 정부가 너무 규제가 심하다 보니까 대기업들이 투자 유치를 못해요. 그래서 그 90만 개를 또 빚내 가지고 세금으로 만드는 게 그것뿐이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몇 년 전부터 이야기했지만은 기업들을 쫄라맬 게 아니고 풀어주고 기업들이 공장을 유치를 많이 하도록 했어야 됐다는 겁니다.